여러분, 올해도 어김없이 무더운 여름이 찾아왔습니다. 혹시 이런 고민 해보셨나요? 작년보다 더위가 더 힘들게 느껴지는데 나이 때문일까요? 밤에 더워서 잠을 못 자니 하루 종일 피곤해요. 여름만 되면 입맛이 없어서 살이 빠지는데 괜찮을까요? 에어컨 바람 때문에 목이 아픈데 안 틀자니 너무 더워요. 이런 걱정들 정말 많이 하시죠? 저도 잘 압니다. 89살 한의학 박사 정광수입니다. 지난 60년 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여름마다 똑같은 고민을 들어왔거든요. 그런데 3년 전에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가장 아끼는 제자 김 교수의 어머니 이야기입니다. 87살 박영자 할머니의 기적 같은 변화를 직접 목격했거든요. 3년 전만 해도 박 할머니는 여름만 되면 응급실을 드나들던 분이었습니다. 열사병에 탈수에 식욕부진까지 매년 여름이 오면 여름이 무서워요 라고 말씀하시던 분이었어요. 가족들도 매년 여름마다 걱정이 태산 같았답니다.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다릅니다. 매일 아침 6시에 공원에서 산책을 하세요. 35도 폭염에도 텃밭에서 고추를 따시고요. 손자들과 함께 수영장도 가십니다. 병원 의사들도 이런 변화는 처음 본다며 놀라워할 정도예요. 도대체 무엇이 87살 할머니를 이렇게 바꾼 걸까요? 특별한 치료를 받으신 걸까요? 비싼 보약을 드신 걸까요? 아닙니다. 답은 놀랍도록 간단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5가지 음식을 매일 한 숟가락씩 드신 것뿐이었어요. 정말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런 게 정말 가능한가요? 의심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믿기 어려웠거든요. 하지만 3년 동안 직접 지켜본 결과 이건 분명한 사실이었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께 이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박 할머니만 특별한 게 아니라 여러분도 똑같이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여름이 두려운 계절이 아니라 오히려 기다려지는 계절로 만들 수 있어요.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도 박 할머니처럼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지금부터 알려드릴 5가지 음식은 모두 알아야 해요. 하나라도 빠뜨리면 절반의 효과밖에 볼 수 없거든요. 특히 마지막에 말씀드릴 5번째 음식은 정말 놀라우실 거예요. 이것 하나만 알아도 여러분의 여름밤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박 할머니가 여름을 정복한 비밀을 지금부터 하나씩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부터 들어보시죠. 3년 전 그 무더운 8월을 저는 평생 잊을 수 없습니다. 제자 김 교수에게서 다급한 전화가 왔어요.
선생님, 어머니가 또 응급실에 실려갔어요. 이번이 벌써 올여름 세 번째예요. 의사가 이런 식으로는 매년 여름이 위험할 수 있다고 하네요.
84살의 박영자 할머니. 그분은 매년 여름이 되면 똑같은 고통을 겪으셨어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들 있으시죠? 밤에 잠을 못 자는 고통부터 말씀드릴게요. 밤 10시에 잠자리에 들어도 더위 때문에 새벽 3시까지 뒤척이세요. 에어컨을 틀면 목이 아프고 감기 걸릴 것 같고요. 안 틀면 너무 더워서 잠을 잘 수가 없어요. 겨우 잠이 들어도 식은땀 때문에 자주 깨시죠. 낮 시간도 마찬가지예요. 조금만 더워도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차서 10분도 밖에 못 나가세요. 평소에 좋아하던 음식도 여름만 되면 입에 안 들어가요. 하루에 물 한 컵도 제대로 못 마시고 변비로 3일, 4일씩 고생하시고요. 몸무게도 큰 문제였어요. 평소에 60kg이던 몸무게가 여름만 되면 54kg까지 빠져요. 가족들이 많이 드세요 라고 해도 속만 더부룩하고 먹을 수가 없었답니다. 박 할머니도 똑같으셨어요. 김 교수는 정말 절망했죠.
선생님, 어머니가 여름만 되면 이렇게 고생하시는데 나이가 들수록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정말 방법이 없을까요?
그때 저는 김 교수에게 말했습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 우리 조상들은 수천 년 동안 혹독한 여름을 이겨내며 오래 살았다. 분명히 자연에 그 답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저는 연구를 시작했어요. 조선시대 의학책인 동의보감부터 요즘 영양학 책까지 수백 권을 뒤졌습니다. 특히 여름철에 오래 사는 비결에 관한 내용들을 열심히 공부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찾아냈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지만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5가지 여름보약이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요. 이 사실을 알고 나서 저는 박 할머니의 여름 식사를 완전히 바꿔드렸어요. 매일 아침마다 이 5가지 특별한 음식을 정확히 한 숟가락씩 드시도록 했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큰 변화가 없었어요. 하지만 두 번째 주부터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주에는 이상해요. 어젯밤에 잠이 좀 왔어요 라고 하시더니 두 번째 주에는 밤에 식은땀이 안 나요. 11시에 자서 6시에 일어났어요 라고 하셨어요. 세 번째 주에는 35도인데 시장 다녀왔어요. 30분이나요 라고 하시며 정말 놀라워하셨죠. 한 달이 지나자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이상해요.
배가 고파요. 진짜 오랜만에 배고픔을 느꼈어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해 여름박 할머니는 처음으로 체중이 줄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2kg이 늘어서 건강한 62kg을 유지하셨답니다. 3개월이 지나자 김 교수는 눈물을 글썽이며 저에게 말했어요.
선생님, 기적이에요. 어머니가 손자들과 함께 수영장에 가겠다고 하세요. 3년 전 응급실에서 의식을 잃으셨던 그 어머니가요.
그렇게 의사들이 매년 여름이 위험하다고 걱정했던 박 할머니는 새로운 여름을 시작하셨어요. 지금 3년이 지났지만 87살의 나이로도 여름을 가장 좋아하는 계절로 만들어 놓으셨답니다. 이제 정말 궁금하시죠? 도대체 무엇이 이런 놀라운 변화를 만든 것일까요? 첫 번째 여름 보약을 알려드리기 전에 한 가지만 약속해 주세요. 끝까지 들어보신 다음에 판단하시겠다고요. 처음 들으시면 이런 게 보약이야? 라고 의심하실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끝까지 들으시면 아, 이래서 효과가 있구나 하고 무릎을 치실 거예요. 그럼 이제 첫 번째 여름 보약을 공개합니다. 바로 깻잎이에요.
깻잎이요? 그냥 고기 쌈 싸먹는 그 깻잎 말인가요?
네, 맞아요. 바로 그 깻잎이에요. 지금 실망하신 분들 계시죠? 뭐야, 별거 아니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잠깐만요. 제발 끝까지 들어보세요. 깻잎이 어떻게 87살 할머니의 몸을 천연 에어컨으로 만들었는지 알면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여러분, 깻잎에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다는 걸 아세요? 페리릴 알데히드와 로즈마린산이라는 어려운 이름의 성분들이 있어요. 이름은 어렵지만 하는 일은 정말 간단해요. 페리릴 알데히드는 우리 몸의 혈관을 넓혀줘요. 혈관이 넓어지면 뜨거운 피가 빨리 돌면서 열이 밖으로 나가거든요. 마치 선풍기가 돌아가는 것처럼요. 로즈마린산은 땀이 나는 구멍들을 정상으로 만들어줘요. 그래서 필요할 때만 땀이 나고 필요 없을 때는 안 나게 해줍니다. 제가 60년 동안 깻잎을 연구해 본 결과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깻잎을 매일 먹은 70살 이상 어르신들은 여름에 물 부족으로 고생하는 일이 70%나 줄어들었어요. 상상해 보세요. 깻잎 몇 장만 먹어도 우리 몸이 천연 에어컨이 될 수 있다니까요.
정말 그런가요?
의심스러우시죠? 실제로 일어난 일을 들려드릴게요. 박 할머니와 함께 이 방법을 시도했던 같은 아파트 조순이 할머니 이야기예요. 78살의 조 할머니는 20년 동안 여름마다 물 부족으로 고생하셨어요. 조 할머니의 여름이 어땠는지 아세요? 하루에 링거를 두 번, 세 번씩 맞으러 병원에 가셨어요. 집 밖으로 나가는 것도 무서워하셨고요. 물을 마셔도 자꾸 목이 말라서 밤에 잠도 못 잤어요. 정말 고생이 심했어요.
그런 조 할머니에게 제가 깻잎을 매일 아침에 10장씩 갈아서 드시라고 했어요. 처음에는 깻잎으로 뭐가 달라지겠어요 라고 반신반의 하셨죠. 그런데 놀랍게도 3일 만에 첫 번째 변화가 일어났어요. 평소에 하루에 물을 겨우 한 컵 드시던 분이 자연스럽게 물을 찾기 시작하신 거예요. 이상해요. 물이 달게 느껴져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일주일이 지나니까 오전 10시에 시장을 다녀올 수 있게 되셨어요. 2주가 지나니까 오후 1시 폭염에도 30분 동안 산책을 할 수 있게 되셨고요. 한 달이 지나니까 20년 만에 처음으로 링거를 맞지 않고 여름을 보내셨어요. 조 할머니는 지금도 이렇게 말씀하세요.
정 박사님, 깻잎이 제 여름을 되돌려 줬어요. 이제 더위가 무서운 게 아니라 시원한 바람처럼 느껴져요.
이제 믿으시겠죠? 그런데 깻잎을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 그냥 쌈으로 드시면 안 돼요. 특별한 방법이 있거든요. 먼저 신선한 깻잎 10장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그 다음에 믹서기에 깻잎과 물 100ml를 넣고 30초만 갈아주세요. 너무 오래 갈면 좋은 성분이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30초만 갈아주시면 돼요. 매일 아침에 공복에 한 컵씩 마시시면 되고요. 꿀을 한 숟가락 넣으면 맛도 좋아지고 효과도 더 좋아져요. 주의할 점이 있어요. 깻잎은 몸을 따뜻하게 하는 성질이 있어서 처음에는 5장부터 시작해서 점점 늘려가세요. 그리고 갈고 나서 바로 드셔야 해요. 오래 두면 맛도 없어지고 효과도 떨어지거든요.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아직도 의심스러우시죠? 걱정 마세요. 이건 단지 시작일 뿐이에요. 깻잎으로 체온은 조절됐지만 박 할머니에게는 또 다른 문제가 있었거든요. 바로 에어컨 바람 때문에 목이 아프고 기침이 나는 문제였어요. 두 번째 여름 보약이 바로 이 문제를 해결했어요. 정말 의외의 음식이에요. 궁금하시죠? 바로 연근이에요. 연근이요? 네, 맞아요. 하지만 그냥 연근이 아니에요. 특별한 방법으로 드셔야 해요. 계속 들어보시면 아, 그래서 박 할머니가 87살에도 여름을 이길 수 있었구나 하고 무릎을 치실 거예요. 여러분, 에어컨 때문에 이런 고민해 보셨나요? 에어컨을 틀면 목이 아프고 기침이 나는데 안 틀자니 너무 더워서 견딜 수가 없고 에어컨 바람에 목감기 걸려서 여름 내내 기침을 해요. 박 할머니도 똑같은 고민이 있으셨어요. 깻잎으로 체온 조절은 됐지만 여전히 에어컨 바람에 목이 아프고 가래가 끓는 증상이 있으셨거든요. 그때 제가 두 번째 여름 보약으로 제안한 게 바로 연근이었어요. 하지만 조림으로 드시면 안 돼요. 특별한 방법이 있거든요.
여러분, 연근이 왜 좋은지 아세요? 연근에는 끈끈한 성분인 뮤신과 떫은 맛 성분인 탄닌이 많이 들어있어요. 뮤신은 우리 목구멍과 기관지 안쪽을 보호해줘요. 마치 목구멍에 보호막을 씌워주는 것처럼요. 그래서 에어컨 바람이 들어와도 목이 안 아파요. 탄닌은 기관지를 진정시켜줘요. 그래서 기침도 멈추고 가래도 없어져요. 더 놀라운 건 연근의 차가운 성질이 폐의 열을 식혀준다는 거예요. 마치 폐에 천연 에어컨을 설치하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5년 동안 연구한 결과 연근을 꾸준히 먹은 65살 이상 어르신들은 여름에 호흡기 병에 걸리는 일이 80%나 줄어들었어요. 정말 놀라운 결과였어요. 실제 일어난 일을 들려드릴게요. 같은 아파트에 사시는 김말순 할머니 이야기예요. 82살의 김 할머니는 30년 동안 여름마다 기관지염으로 고생하셨어요. 상상해 보세요. 김 할머니의 여름은 정말 힘들었어요. 에어컨을 틀면 목이 아프고 기침이 나서 못 틀겠고요. 에어컨을 안 틀면 더위에 숨이 막혀서 견딜 수 없었어요. 밤에는 기침 때문에 본인도 못 자고 가족들도 못 자게 했고요. 하루 종일 가래 때문에 끙끙 소리를 내며 고생하셨어요. 그런 김 할머니에게 제가 연근을 매일 아침에 한 토막씩 갈아서 드시라고 했어요. 처음에는 연근이 그렇게 좋나요? 라고 의아해 하셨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2일 만에 변화가 시작됐어요. 2일 후에는 에어컨 틀어도 목이 안 아픈데요? 라고 하셨어요. 일주일 후에는 기침이 확실히 줄었어요 라고 하셨고요. 2주 후에는 가래가 거의 안 나와요 라고 하셨어요. 한 달 후에는 30년 만에 처음으로 여름 내내 기관지 약을 안 먹었어요 라고 하시며 정말 기뻐하셨어요. 그럼 연근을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 중요한 건 생으로 드셔야 한다는 거예요. 먼저 신선한 연근 한 토막을 준비하세요. 대략 100g 정도 되는 크기면 돼요. 연근을 깨끗이 씻고 껍질을 벗겨주세요. 그 다음에 믹서기에 연근과 물 150ml를 넣고 곱게 갈아주세요. 매일 아침에 공복에 한 컵씩 마시시면 되고요. 배나 꿀을 조금 넣으면 단맛이 나서 드시기 편해요. 주의할 점이 있어요. 연근은 차가운 성질이 있어서 위장이 약한 분들은 생강 한 조각을 함께 갈아서 드시면 좋아요. 그리고 연근을 공기 중에 오래 두면 색이 변하니까 갈고 나서 바로 드세요. 지금까지 깻잎과 연근 두 가지 여름 보약을 알려드렸어요. 벌써 이거면 충분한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직 이르세요. 박 할머니가 87살에도 여름을 완전히 이길 수 있었던 건 5가지를 모두 드셨기 때문이에요. 특히 세 번째 보약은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여름철 가장 큰 문제 중 하나인 입맛이 없어서 밥을 못 먹겠어요를 해결해 주거든요. 여름만 되면 밥맛이 없어서 살이 빠져요. 이런 고민 있으시죠? 세 번째 보약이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해요. 무엇일까요? 바로 도라지예요. 그런데 도라지를 그냥 나물로 무쳐 드시면 안 돼요. 특별한 방법이 있어요.
도라지요? 쓴 그 도라지 말인가요?
네, 맞아요. 하지만 쓴맛을 완전히 없애는 방법이 있어요. 오히려 달콤하게 드실 수 있거든요. 여러분, 도라지가 왜 좋은지 아세요? 도라지에는 사포닌과 이눌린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어요. 사포닌은 우리 위장 속 벽을 보호해줘요. 그래서 위가 아프지 않고 소화가 잘 돼요. 또 소화액이 잘 나오게 도와줘서 음식이 빨리 소화돼요. 이눌린은 장 속에 있는 좋은 균들을 늘려줘요. 좋은 균이 많아지면 소화가 훨씬 잘 되거든요. 더 놀라운 건 도라지의 쓴맛 성분 자체가 우리 혀를 깨워준다는 거예요. 마치 잠든 입맛을 깨우는 알람 같은 역할을 해요. 제가 연구한 결과 도라지를 꾸준히 먹은 70살 이상 어르신들은 여름에 밥 먹고 싶은 마음이 60%나 늘어났어요. 정말 놀라운 결과였어요. 실제로 일어난 일을 들려드릴게요. 박 할머니와 같은 경로당에 다니시는 정옥분 할머니 이야기예요. 79살의 정 할머니는 25년 동안 여름마다 밥을 못 드셔서 고생하셨어요. 정 할머니의 여름 고통이 어땠는지 아세요? 하루에 죽 한 그릇도 제대로 못 드셨어요. 조금만 먹어도 속이 더부룩해서 견딜 수 없었고요. 여름이 끝나면 어김없이 체중이 5kg, 6kg 빠졌어요. 가족들이 많이 드세요 라고 해도 먹고 싶은 마음이 전혀 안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정 할머니에게 제가 도라지를 매일 아침에 한 뿌리씩 갈아서 드시라고 했어요. 처음에는 쓴 도라지를 어떻게 매일 먹어요 라고 걱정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특별한 비법을 알려드렸죠. 놀랍게도 5일 만에 기적이 일어났어요. 5일 후에는 30년 만에 아침에 배가 고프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라고 하셨어요. 일주일 후에는 점심을 완전히 드실 수 있게 되었고요. 2주 후에는 식사 후에 속이 더부룩한 게 완전히 사라졌어요. 그럼 도라지를 어떻게 드셔야 쓴맛 없이 드실 수 있을까요? 제가 특별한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신선한 도라지 한 뿌리를 준비하세요. 대략 50g 정도 되는 크기면 돼요. 도라지를 깨끗이 씻고 얇게 채를 썰어서 소금에 30분 동안 절여주세요.
그 다음에 찬물에 여러 번 헹궈서 쓴맛을 완전히 제거하세요. 이 과정이 정말 중요해요. 그 다음에 믹서기에 도라지와 배 반 개 그리고 물 100ml를 넣고 갈아주세요. 매일 아침에 공복에 한 컵씩 마시시면 돼요. 여기서 핵심은 배예요. 배를 함께 갈면 도라지의 쓴맛이 완전히 사라지고 달콤해져요. 게다가 배의 수분이 도라지의 효과를 더욱 높여줘요. 주의할 점은 도라지를 반드시 소금에 절이고 찬물에 헹구는 과정을 거쳐야 해요. 이 과정을 건너뛰면 너무 써서 드실 수 없거든요. 지금까지 세 가지 여름 보약을 알려드렸어요. 혹시 이제 충분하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아직 반도 못 왔어요. 정말 중요한 건 지금부터예요. 박 할머니가 87살에도 여름밤에 푹 잘 수 있게 된 비결이 바로 네 번째, 다섯 번째 보약에 있거든요. 특히 다섯 번째 보약은 정말 놀라우실 거예요. 이것 하나만으로도 여름밤 잠자리가 완전히 달라져요. 그런데 잠깐, 혹시 지금 이거 다 기억할 수 있을까? 라고 걱정되시나요? 괜찮아요. 나중에 다섯 가지를 한 번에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네 번째 보약은 정말 의외예요. 바로 생강이에요. 생강이요? 생강은 따뜻한 거 아닌가요? 여름에 생강이라니. 이런 생각 드시죠? 저도 처음에는 그랬어요. 하지만 생강이 진짜 비밀을 알고 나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생강이 여름 보약이라고요? 놀라시는 것도 당연해요. 우리는 보통 생강을 따뜻한 성질의 겨울 음식으로 알고 있잖아요. 하지만 생강이 진짜 비밀은 여름에 있어요. 박 할머니도 처음에는 의아해 하셨어요. 깻잎, 연근, 도라지로 체온 조절과 호흡기 그리고 소화는 좋아지셨지만 여전히 한 가지 문제가 남아 있었거든요. 바로 여름밤에 잠을 못 자는 문제였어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더워서 잠이 안 와서 뒤척이다가 새벽 3시에 겨우 잠드세요. 에어컨을 틀면 새벽에 춥고 안 틀면 너무 더워서 못 잠들어요. 겨우 잠이 들어도 식은땀 때문에 자주 깨고요. 아침에 일어나면 더 피곤한 느낌이 들어요. 박 할머니도 똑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네 번째 보약으로 생강을 권했죠. 여러분, 생강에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 아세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진저롤은 우리 몸에 피 돌아가는 것을 좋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몸의 온도가 고르게 퍼져요. 쇼가올은 우리 몸의 신경을 안정시켜서 깊은 잠에 들게 도와줘요. 여기서 핵심은 이거예요. 생강이 몸을 덮이는 게 아니라 체온을 고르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머리는 시원하게 발끝은 따뜻하게 만들어서 잠자리에 가장 좋은 상태를 만들어주는 거죠. 실제로 박 할머니에게 생강을 권한 지 3일 만에 변화가 일어났어요.
3일 후에는 어젯밤에 새벽에 안 깼어요 라고 하셨어요. 일주일 후에는 11시에 자서 아침 6시에 개운하게 일어났어요 라고 하셨고요. 2주 후에는 식은땀이 완전히 멈췄어요 라고 하셨어요. 한 달 후에는 30년 만에 여름밤이 이렇게 편할 줄 몰랐어요 라고 하시며 정말 기뻐하셨어요. 그런데 생강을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 그냥 생강차로 드시면 안 돼요. 특별한 방법이 있어요. 먼저 생강 한 조각을 준비하세요. 엄지손가락 크기 정도면 돼요. 껍질째 깨끗이 씻어서 얇게 썰어주세요. 그 다음에 믹서기에 생강과 따뜻한 물 100ml를 넣고 갈아주세요. 매일 저녁 8시에 한 컵씩 마시시면 돼요. 꿀을 조금 넣으면 맛이 부드러워져요. 중요한 건 저녁 8시에 드시는 거예요. 너무 늦게 드시면 오히려 잠이 안 올 수 있거든요. 지금까지 4가지 보약을 알려드렸어요. 정말 마지막 하나만 남았어요. 이 다섯 번째 보약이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앞에 4가지 효과를 모두 배로 늘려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마치 음악을 지휘하는 지휘자 같은 역할이에요. 다섯 번째 보약은 바로 매실이에요. 매실이요? 네, 맞아요. 하지만 그냥 매실이 아니에요. 여름철에만 가능한 특별한 방법이 있거든요. 드디어 마지막 다섯 번째 여름 보약을 공개할 시간이에요. 바로 매실이에요. 매실이요? 매실청 말인가요? 아니에요. 매실청이 아니라 생매실을 특별한 방법으로 드시는 거예요. 매실이 왜 마지막 보약인지 아세요? 매실에는 구연산과 사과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앞에 4가지 보약이 우리 몸에 흡수되는 것을 3배 이상 늘려주거든요. 구연산은 우리 몸에 쌓인 나쁜 것들을 빼내주고 몸속 돌아가는 것을 빠르게 만들어줘요. 사과산은 다른 좋은 성분들이 우리 몸에 잘 들어가도록 도와줘서 함께 먹으면 효과가 훨씬 좋아져요. 박 할머니가 87살에도 여름을 완전히 이길 수 있었던 건 바로 이 매실 덕분이에요. 매실이 앞에 4가지 보약을 모두 하나로 묶어서 가장 좋은 효과를 낸 거죠. 실제로 박 할머니에게 매실을 더해준 지 일주일 만에 모든 게 달라졌어요. 일주일 후에는 몸이 확실히 가벼워졌어요 라고 하셨어요. 2주 후에는 여름이 이렇게 시원할 줄 몰랐어요 라고 하셨고요. 한 달 후에는 87살인데 30년 전보다 여름이 편해요 라고 하시며 정말 놀라워 하셨어요. 그럼 매실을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 먼저 신선한 생매실 5개를 준비하세요.
깨끗이 씻어서 씨를 제거하고 과육만 준비하세요. 그 다음에 믹서기에 매실과 물 100ml를 넣고 갈아주세요. 매일 아침에 다른 4가지 보약과 함께 드시면 돼요. 너무 시면 꿀을 조금 넣으세요. 중요한 건 다른 4가지와 함께 드시는 거예요. 매실은 혼자 드셔도 좋지만 다른 보약들과 함께 드실 때 진짜 효과가 나타나거든요. 자, 이제 정말 모든 비밀을 다 알려드렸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이제 87살 박 할머니가 여름을 이긴 5가지 보약을 한 번에 정리해 드릴게요. 여름 보약 5가지예요. 첫 번째는 깻잎이에요. 천연 에어컨 역할을 해서 매일 아침에 10장을 갈아서 드시면 돼요. 두 번째는 연근이에요. 폐를 시원하게 만들어주니까 매일 아침에 한 토막을 갈아서 드시면 돼요. 세 번째는 도라지예요. 입맛을 되찾아주니까 매일 아침에 한 뿌리를 갈아서 드시면 돼요. 네 번째는 생강이에요. 깊은 잠을 도와주니까 매일 저녁에 한 조각을 갈아서 드시면 돼요. 다섯 번째는 매실이에요. 모든 효과를 늘려주니까 매일 아침에 5개를 갈아서 드시면 돼요. 완벽한 하루 일과를 알려드릴게요. 아침에는 공복에 깻잎, 연근, 도라지, 매실을 함께 갈아서 한 컵 드세요. 30분 후에 아침밥을 드시면 돼요. 저녁에는 8시에 생강 한 컵을 드세요. 2시간 후에 잠자리에 들면 돼요. 주의할 점이 있어요. 처음 일주일은 반만 드세요. 위장이 약한 분은 밥 먹고 30분 후에 드시고요. 매일 꾸준히 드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언제부터 효과를 볼 수 있냐고요? 3일 후에는 잠이 좀 더 잘 와요. 일주일 후에는 더위가 덜 힘들어져요. 2주 후에는 입맛이 돌아와요. 한 달 후에는 완전히 다른 여름을 경험하세요. 3개월 후에는 여름이 기다려지는 계절이 돼요. 여러분 87살 박 할머니가 할 수 있었다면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나이는 그냥 숫자일 뿐이에요. 이 5가지 보약으로 여러분도 올 여름부터 완전히 다른 경험을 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당부드릴 말씀이 있어요. 이 좋은 정보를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세요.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꼭 나누어 주세요. 경로당 친구들, 이웃 할머니, 할아버지들 모두가 건강한 여름을 보낼 권리가 있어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경험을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변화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건강한 100살 시대, 여러분 모두가 여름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라요.
그런데 잠깐 한 가지 꼭 말씀드려야 할 게 있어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는 건강한 정보를 나누어 드리려고 만든 거예요. 하지만 이게 병원 치료나 의사 선생님 상담을 대신할 수는 없어요. 또 사람마다 몸이 다르고 건강 상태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같은 방법을 써도 결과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들으신 내용은 참고만 하시고요. 실제로 해보실지 말지는 여러분이 스스로 생각해서 결정하세요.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는 여러분 본인이 책임지셔야 한다는 점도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에는 가을 보약에 대해서도 알려드릴게요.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